안녕하십니까. 바다의 산책입니다. 제가 오늘 모자를 안 써서 이거는 생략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, 어, 제주도의 야간 해루질, 예, 금지한다고 고시가 됐다는데요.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네, 팩트만 말씀드리면 해도 됩니다. 단 법적 테두리 내에서 우리가 종전대로 늘 해왔던 것처럼, 그게 우리가 법적 테두리 내에서 했지 않습니까? 레스큐, 레스큐 교육을 받은 라이센스, 그리고 수경, 스노클, 숨대로, 숨비, 그리고 뭐 오리발, 갈고리, 납은 차면 안 되고요. 그렇게 해서 하는 거는 무방합니다. 예. 제주도청 관계자분과 통화를 했습니다. 팩트는 그겁니다. 해도 됩니다. 단 이제 마을 어장에서 전복, 해삼, 뭐 뿔소라, 회유성 어종 말고 그 외에 마을 어장에서 관리하는 해산물은 절대 채집하면 안 되고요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이지 않습니까? 그죠? 예. 그러니까 우리 상식선에서 지금 그대로 똑같습니다. 그리고 판매 목적으로 채집하면 안 되고요. 아이고 뭐? 아니 그거 잡아갖고 뭐 팝니까? 에이그 참. 그냥 주위에 나눠주고 하십시오. 저도 엄청 찍고요. 아, 맹세하고요. 단 한 번도 판 적 없습니다. 한번 알아보십시오. 저 단 한 번도 판 적 없습니다. 주위에 뭐 친구들, 가족들 뭐 이렇게 나눠 먹고 했지 단 한 번도 판 적 없습니다. 아이고 그거 팔아가 말라고 해. 팔지 마십시오. 파란 분이 뭐, 뭐 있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팔아가 말라고 해. 부자 될 것도 아니고 팔지 마십시오. 그리고 어, 제주 뭐 이렇게 어촌계 뿐만 아니고 어, 대한민국의 어촌계 어, 주민들도 어촌계에서도 조금 그럴 수는 있습니다. 하, 오면 우리는 잡기 힘든데 우리는 안 잡는데 막 못 잡는데 문어 막 한가득 잡아가고 이러면 기분 나쁘죠. 내 건 아니지만 기분 나쁘죠. 나는 그래 못 잡는데. 사람 심리가 딱 똑같지 않습니까? 그죠?
그래서 막 이제 뭐 그 문어도 우리 거고 막 전부 다, 다 우리 거다. 응? 바다도 우리 거다. 우리가 관리한다. 막 그렇게 하는 것도 예, 막 조금은 이해는 됩니다. 이해는 되는데 저희들도 나름 막 음, 법적 테두리 내에서 한다고 하는 건데, 예, 앞으로는 좀 이렇게 뭔가 어, 어촌계와 해루질러들과 이렇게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어, 건전한 해루질 문화가 어, 될 수 있도록 저 역시도 어, 노력하고 신경 쓰고 어, 하겠습니다. 자, 말이 길어졌습니다. 말이 길어졌습니다. 오늘 팩트 정리하겠습니다. 제주도에서 야간 해루질 해도 됩니다. 단 법적 테두리 내에서, 그 법적 테두리는 다 아시죠? 뭐 이렇게 뭐 자료하면 뭐 여기 보십시오. 요 올리겠습니다. 뭐 안 할게요. 그건 다 아시지 않습니까? 그죠? 거의 상식선에서. 그죠? 자, 여기서 바다의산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건전한 해루질 문화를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합시다. 감사합니다.